제3장. 룻의 시어머니 나오미가 그에게 이르되
내 딸아, 내가 너를 위하여 안식할 곳을 구하여 너를 복되게 하여야 하지 않겠느냐. 네가 함께하던 하녀들을 둔 보아스는 우리의 친족이 아니냐. 보라, 그가 오늘 밤에 타작 마당에서 보리를 까불리라. 그런즉 너는 목욕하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입고 타작 마당에 내려가서 그 사람이 먹고 마시기를 다 하기까지는 그에게 보이지 말고, 그가 누울 때에 너는 그가 눕는 곳을 알았다가 들어가서 그의 발치 이불을 들고 거기 누우라. 그가 네 할 일을 네게 알게 하리라.
어머니의 말씀대로 내가 다 행하리이다.
하니라. 그가 타작마당으로 내려가서 시어머니의 명령대로 다 하니라. 보아스가 먹고 마시고 마음이 즐거워 가서 곡식단 더미의 끝에 눕는지라. 룻이 가만히 가서 그의 발치 이불을 들고 거기에 누웠더라. 밤중에 그가 놀라 몸을 돌이켜 본즉 한 여인이 자기 발치에 누워 있는지라. 이르되
네가 누구냐?
나는 당신의 여종 룻이오니 당신의 옷자락을 펴 당신의 여종을 덮으소서. 이는 당신이 기업을 물을 자가 됨이니이다.
내 딸아, 여호와께서 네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네가 가난하건 부하건 젊은 자를 따르지 아니하였으니 네가 베푼 인애가 처음보다 나중이 더하도다. 그리고 이제 내 딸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네 말대로 네게 다 행하리라. 네가 현숙한 여자인 줄을 나의 성읍 백성이 다 아느니라. 참으로 나는 기업을 물을 자이나 기업 물을 자로서 나보다 더 가까운 사람이 있으니 이 밤에 여기서 머무르라. 아침에 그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네게 이행하려 하면 좋으니 그가 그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행할 것이니라. 만일 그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네게 이행하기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기업 물을 자의 책임을 네게 이행하리라. 아침까지 누워 있을지니라.
하는지라.
할렐루야. 5월 5일 목요일 아침 묵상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룻기 본문을 통해 인애란 무엇이고 인애를 갖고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선택은 어떠해야 하는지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오늘 본문은 크게 세 단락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오미가 룻에게 결혼 계획을 알리는 1절에서 5절, 그리고 보아스를 향한 룻의 청혼이 담긴 6절에서 9절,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아스의 응답인 10절에서 13절까지입니다. 현대사회는 개인주의적인 성향이 매우 강한 사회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타인의 아픔과 고통에 대한 공감과 이해 그리고 배려보다는 개인의 욕망의 충족이나 안전 그리고 이익이 더 중요한 시대라는 말입니다. 상호 책임, 그러니까 서로가 서로에 대한 책임을 져주기보다 각자 도생, 그러니까 서로 생존하는 것에 더 익숙합니다. 그러니까 서점에 가서 보면 배려나 공감에 관한 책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책들이 많다는 것은 한편으로는 우리 사회에 배려나 공감이 부족하다는 반증이 아닐까 합니다. 이런 세계를 살아가면서 볼 때 오늘 본문의 보아스와 룻 그리고 나오미의 이야기는 하나님의 백성의 지향점이 어디인지를 보여준다 할 수 있습니다. 룻을 생각하는 나오미는 며느리를 위해 자신의 안정된 거처를 계획합니다. 그러니까 보아스를 염두에 두고서 룻이 그와 결혼을 하여 안정된 삶을 살 수 있도록 어찌 보면 다소 모험적인 일을 추진합니다. 그러니까 나오미는 홀로 남아있을 자신보다 젊은 룻의 미래와 삶을 염려한 것이죠. 그러니까 나오미 입장에서는 사실 본인이 편하기 위해서는 룻이 있어야 하겠지만 나오미는 룻의 삶을 위해 기꺼이 자신의 편함을 포기합니다. 인애란 자신의 이기심을 꺾고 타인을 먼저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타인과 내가 다르지 않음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아마 나오미는 그것을 알았던 모양입니다. 룻은 자칫 위험하고 수치스러울 수 있는 이 시어머니의 계획에 묵묵히 순종합니다. 그러니까 보아스 입장에서 보면 한밤중에 자기 곁에 모르는 사람이 있다는 것은 아마 매우 크게 놀랄 일이죠. 그러니까 상황에 따라서는 보아스가 매우 분노할 수도 있는 일인 것입니다. 그러나 룻은 나오미의 마음과 겪어보았던 그 보아스의 인격 그리고 이스라엘 공동체의 어떤 성숙함을 믿었던 모양입니다. 자칫 무모할 수 있어 보이는 이 용기는 사회적이고 인격적인 신뢰를 바탕으로 생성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속한 공동체, 그 공동체가 나의 용기 있는 어떤 선택을 지지할 만한 바탕이 되는지, 또는 타인의 용기 있는 선택을 내가 수용할 인격적인 신뢰가 쌓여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깊이 잠들었었던 보아스가 한밤중에 놀라 깨죠. 그러니까 기업 물을 자가 되어달라는 룻의 부탁에 복을 빌어주며 룻의 인애를 칭찬합니다. 기업 물을 자가 되어달라는 부탁은 결국 자신과 결혼해달라는 요청이죠. 그러니까 한밤중에 날벼락도 이런 날벼락이 없어요. 자다가 깨서 보니 누군가가 청혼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화날 법하고 어이없을 법한 상황에서 보아스는 먼저 룻의 간절한 마음을 헤아렸습니다. 자신의 분노를 표출하기 전에 상대에 대한 배려, 그리고 이해, 그리고 도우려는 마음으로 룻을 대했습니다. 이 마음이 바로 하나님 백성이 가져야 할 마음인 것입니다. 또한 그런 마음과 배려가 하나님의 백성의 표지이기도 합니다. 타인에 대한 배려와 이해, 그리고 서로 책임을 지려는 이 자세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끌어가는 원동력이자 그리스도인인 우리들이 꿈꾸고 바라야 할 모습이 아닐까 합니다. 주님은 그런 사랑을 그분의 삶으로 보이셨고 또 값진 대가를 치르셨습니다. 그분이 삶을 통해 보여주셨던 그 인애와 사랑은 의무가 아닌 진실함이었습니다. 이해와 배려 그리고 도움을 넘어 자신을 희생하고 포기하는 이 사람들을 통하여, 이 그리스도인들을 통하여 각박한 세상에 빛을 비추며 사시는 우리 모든 서신의 교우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